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일본이 뚫렸다. 카를로스 곤 탈출에 발칵 뒤집힌 현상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의 각종 언론사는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헤드라인을 보시면요. 맘만 먹으면 일본을 쉽게 드나들 수 있게 되었다. 밀입국이 가능한 일본 쉽게 뚫려버렸다. 일본 출입국 관리의 근간을 흔든 사건이다. 이와 같은 기사가 등장하면서 난리가 난 것이죠. 바로 그것은 일본에서 출국이 금지된 카를로스 곤 전 닛산 자동차 회장이 레바논으로 무단 이동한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것은 일본에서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곤 회장 자신이 말한 것입니다. 곤 회장은 대리인 성명을 통해 나는 지금 레바논에 있다. 더 이상 일본 사법제도의 인질이 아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선 카를로스 곤을 담당하던 변호인은 전혀 알 수 없는 아닌 밤중 홍두깨라고 대답을 하면서 주거지에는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녹화된 내용을 법원에도 제출한 데다가 휴대전화는 인터넷 접속도 불가능한 폰을 변호인을 통해 받아 사용하고 있고 통화 이력 역시 법원에 제출해 왔다는 것입니다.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은 곤 회장 출입국 기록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변호인단이 여권을 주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출입국 기록이 없을 것인데 어떠한 방식으로 일본을 빠져나갔는지 각종 추측이 난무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레바논 치안 당국자는 곤 전 회장으로 보이는 인물이 개인용 제트기를 이용해 도착했다고 NHK에 설명했습니다. 입국 시에는 다른 이름으로 입국을 했고 카를로스 곤이라는 이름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일간지 레제코도 터키에서부터 개인용 제트기를 이용해서 레바논으로 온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곤 전 회장이 신분을 속여 출입국 시에 가명을 썼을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마저 추측에 지나지 않고 있습니다. 출입국 관리소 등을 통과해야 하므로 설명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레바논의 방송사 MTV는 곤 전 회장이 악기 상자에 숨어 일본 지방공항을 통해 출국했다고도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곤 회장이 어떤 방식으로 일본을 도주했는지 전혀 파악이 안 되는 일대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게다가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은 현재 15억 엔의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 상황으로 요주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검찰은 여권이 없으며 출국 금지의 상태인 사람이 빠져나갔다는 것은 충격적이라고 언급하면서 일본 법무성, 출입국 관리청 등 모두가 출입국 관리의 근간을 흔드는 상태로 보고 경위를 파악 중이라고 했습니다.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은 그간 일본 검찰의 수사에 대해 피로를 호소하고 분노를 느끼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처음에는 무죄를 강력히 주장하다가 이 사안에서 쉽게 빠져나갈 수 없었던 것에 대해 절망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불공정한 수사를 호소하던 곤 회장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일파만파 커지면서 일본 내부적으로도 곤 회장을 공항에서 못 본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관련 책임자의 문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곤 회장에게 보석금을 주고 풀어준 판결 자체도 잘못이라고 얘기하며 결국 이런 사건이 터져봤자 일본에서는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며 책임 안 지는 사회를 탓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일본의 사법제도가 우롱당했다면서 반드시 인터폴에 수배해 체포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합니다. 2019년 마지막 날에 터진 메가톤급 사건으로 일본의 연말은 매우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